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22장 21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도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새 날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실 때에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생명의 길 가게 하시고 복의 길을 가게 하시며 죄 짓지 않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받은 것은 흘러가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너를 보내는 자, 이에 대해서 누구인지 확실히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잠언서를 바탕으로 하는 이 배경을 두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랍비와 현자에게 자녀를 보내어 교육받도록 한 부모로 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 자녀들이 귀족이나 왕족의 자녀라는 가정하에 이들을 관리하던 후견인, 나아가서는 왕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경우이든 우리는 이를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본서의 기록자가 이를 기록하고 가르친 목적은 첫째로 자신에게 배우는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의뢰케 하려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둘째로는 이들 제자들을 통해 그들을 보낸 사람들에게까지 자신이 가르치고 교훈했던 진리들이 전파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본 잠언의 기록자가 제자들에게 자신의 지혜를 가르치면서 동시에 그 제자들을 통해 진리를 듣게 될 다른 사람들을 염두에 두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는 우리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마찬가지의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당신의 백성을 삼으시고 복 주시는 목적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 말씀을 듣게 될 모든 이들에게도 동일한 구원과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이는 구약에서 신약에 이르는 구속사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의 기원이 거기에 있는데요. 창세기 12장 2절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하게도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오히려 주변 이방 족속보다 더욱 부패해짐으로써 복의 근원이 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대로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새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죠. 그리스도께서는 이들을 불러 천국 백성으로 삼으심과 동시에 이들에게 말씀과 능력을 주시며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들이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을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십자가를 통한 은혜와 복이 온 땅에 퍼지도록 하기 위해 심지어 교회를 핍박하던 이 사울과 같은 자까지도 불러 사도로 삼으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핍박과 역경 속에서도 복음을 통한 구원과 은혜는 순식간에 누룩과 불길처럼 각처에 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살피면서 우리를 부르셔서 계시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즉 그것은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 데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이 받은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자신의 구원에 만족하며 안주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성도들은 복음 전파가 중요하기보다도 축복에 관한 말씀을 더 선호하고 그러한 삶을 사는 것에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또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자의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의 부귀와 영화, 이 땅에서 누려야 하는 것을 누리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복음을 개인의 영락을 위한 도구로 만들어 버리고 복음의 본질과 목적까지 변질시킴으로 인하여서 이 복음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그러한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땅의 이방신을 섬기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같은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과 또한 주님의 제자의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촛불을 켰다면 그 생명의 촛불을 켜서 촛대 위에 두어야지 그릇을 그 촛불에 덮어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러한 행동을 계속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촛불을 옮기시거나 꺼버리실지도 모릅니다. 그런즉 오늘 우리는 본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왜 나같이 부족한 자를 부르사 당신의 친백성으로 삼으셨는지 우리는 생각하고 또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것들을 채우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가? 그것은 진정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으로 흘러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감사의 심정과 함께 동시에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빚진 자의 심정으로 우리가 받은 진리의 복음을 이웃에게 전함으로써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이 온 땅에 충만하도록 우리는 힘쓰고 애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 진리를 충만히 담으십시오. 그리고 그 충만한 진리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